가고 있어, 가고 있어. 발은 안 씻어도 되는데.
그래?
어, 손만 씻어, 손.
그치?
양말만 벗으면.
응, 손만, 손만, 손만 걷어가지고.
어, 양말만 벗으면 걸어도 다니고.
<laughs> 아직 졸려.
어. 응. 손 씻고 오세요. 어, 이거는 벗겨줬는데.
음, 아니야, 근데.
한번 볼래?
<gasps>
아빠가 들고 놀던 건데.
와, 엄마 이걸 어디서 어디 보관했다가 나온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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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진짜 나 이거 유치원 초등학교 저학년 막 그때 가지고 왔는데.
이거 박, 박물관에서 꺼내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인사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다녀오셨어요.
잘 걷는다. 그치? 아이고. 이거 뭐야?
저렇게 말을 잘하네.
그냥 이거 이거 이렇게.
아기 이리 와. 기저귀 찬 사람. 기저귀 찬 사람 이리 와. 빙글빙글. 어린이집에서 배웠나 봐.
음.
자기가 비비비 하면서 도네. 그치? 빙글빙글. 아이 예뻐.
음, 음.
그래도 자기 다리 오므린다고 어렸을 때 기억해. 다시 누워, 다시 누워. 옳지. 와. 메리 크리스마스.
생일은 아닌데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우리 촛불 부는 거야. 오후 하는 거지, 맞지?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가서 후 해야지. 우와, 껐어. 우와, 잘했어. 짜짜짜짜. 아이, 예뻐. 어, 째째. 이제 이거 뺄 거야. 어.
음.
예뻐.
예뻐,
오, 잘했어. 다시 한번 예뻐.
예뻐.
오, 예뻐.
음, 양, 어, 양말, 양말도 따라하네.
양말.
양말, 이러네, 양말. 양말.
옳지, 옳지. 어, 잘했어.
옳지. 코 예뻐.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아유, 때리지 마.
아니, 오케이 놓고 이걸 왜, 왜 지금 던져?
그래요?
어? 짜짜. 엄마, 엄마.
어, 왜? 아, 엄마. 엄마 보고 싶었어.
음, 화장실.
음, 엄마. 투, 나, 발. 아기!
신이 어떤가 자꾸.
어, 찌찌찌찌. 엄마 병원 갔다 왔어. 어, 어, 신발 해줘.
이 시.
신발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그, 그 관련, 엄마 그 관련.
여기, 여기. 저기도 있잖아. 저기, 저기 하나 있는데? 저기 하나 있는데?
우리 맘마부터 먹을까? 양말 신었어? 아이 예뻐. 귀여워. 아! 아, 지지. 엄마랑 맘마 먹으러 나갈까? 어, 그래. 나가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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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와, 우리 아기 밥이? 밥이 다 됐다. 응, 볼 거야. 튜브. 우리 아기가 좋아하는 튜브 넣고. 익숙해. 어, 어이구, 빼고, 빼고. 아이, 맛있어. 응? 뜨거? 아, 뜨, 아, 뜨지? 괜찮아?
함께 놀아요. 땡땡 함께 놀아요. 탐험을 시작해보자.
봐봐, 이거. 봐봐. 저기 봐봐. 아이, 예뻐.
이게 내가 그 러니
아이, 예뻐. 아니야! 아니야!
애완동물, 펭귄, 강아지,
째째! 뭐뭐. 어, 뭐뭐.
네.
양말.
아야, 아야.
아야 했어. 아, 그래. 호, 이제 많이 나았네. 호, 엄마도 아야 호 해주세요. 옳지. 다시 한번. 옳지. 감사합니다. 아유, 다 나은 것 같다 벌써.
엄마가 힘들었지. 다리 저래갖고 데리고 다니고. 응?
물론 다섯 개 먹은 것 같아. 응. 응.
아, 아, 아.
끝났잖아. 없어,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없어, 없어. 안 돼.
다 먹었어.
그거는 코뿔소인가? 아, 아니다. 그건 뭔지 모르겠다. 어, 웃기끼끼. 따라해. <laughs> 웃기끼끼 하니까. 코끼리 뿌. 사자. 어흥. 옳지. 어흥. 옳지. 원숭이. 주세요.
주세요.
어, 그래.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까줄까?
껍질 줘야 돼.
어.
껍질도 들고 계셔야 돼. 아, 그것도, 응, 이것도 주래.
아, 이것도 줘야 돼?
아니, 아직 그거는 한 십 년 뒤, 십, 십 년 뒤에 해야 돼. 에, 감사합니다. 계산, 아이고, 어, 계산. 김치순대. 음, 맛있다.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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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우와, 꽝! <laughs> 자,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아이, 신나. 윙, 윙, 와, 꽝! <laughs> 가져오세요. 우와. 아, 우산, 우산이라고 생각했구나. 어떡해. 또 한 번 해줘, 면치기. 너무 크다, 머리띠가. 빠끔빠끔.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 안녕. 사랑해. 어, 사랑해. 이 미어캣 신발 어떻게 하려고. 신발 어떻게 하려고. 아, 안녕. 헉, 새 날라다녀. 저 궁뎅이들도 뭐 어떡해. 저, 저 새 쪼르르 앉아있는 거? 궁뎅이 어떡하지? 괜찮아. 아, 나, 아, 나 안 해칠게, 얘들아.
여기는 애니멀 테마파크 주렁주렁.
와, 엄마.
안녕. 아, 그, 그게, 음,
그냥 이걸 준대. <laughs> 그냥 보이는 거 다 쓸어 담았더니 이미 미션은 달성해가지고.
음. 어머, 어머, 어머. 스파이더 우먼이 따로 없어. 쟤 일부러 떨어지는 거 봐. 일로 와봐. 엄마 받아줄게. 엄마가 받아줄게. 우와!
라떼. 부드럽고 고소한 블루샥 시그니처.
하하. 맛있겠다. 아, 왜 도대체 맛있는 음식에 크랜베리를 넣는?
응?
고기 자체는 맛있어. 머리 안 말릴 거야. 아기 치과 오픈했어요.
이빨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요. 이빨 순이다. 이빨 순이다. 이빨.